안녕하세요, 쿱샤입니다. 남아메리카에 위치한 아르헨티나 미사노스 지역의 관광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콩카구아 국립공원. 이 국립공원은 안데스 산맥에 위치하며 아르헨티나 최대의 콘도르 대형 조류 사육지 중 하나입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야생 동물을 관찰할 수 있는 트레킹과 하이킹 코스가 있습니다. 아콩카구아. 아콩카구아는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아르헨티나와 칠레 사이의 국경에 있는 최고봉으로 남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등산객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멋진 풍경과 도전적인 등반 경험을 제공합니다. 라구나 브랑카 국립공원. 이 국립공원은 아르헨티나의 미사노스 지역에 위치하며 아름다운 호수와 수렁, 희귀한 조류와 동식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산책로와 관찰 플랫폼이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라프라야 국립공원. 이